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저희 아지트에 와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제 촬영할 영상은요, 5,000원으로 이제 집에서 혼밥 해먹기 있거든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팀이고 이렇게 팀이고요. 그리고 오늘 저랑 같은 팀으로 해서 장을 다 보고 왔어요. 일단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 이제 조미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집에 있는 것들 평범하게 생각하시면 이제 고추장, 뭐 된장. 저희가 이제 저희 첫 번째 팀으로 첫 번째 시작하고, 두 번째 팀 이제 1호님이랑 4호님, 1호님, 4호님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7호님이랑 5호님으로 이렇게 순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탑워치 이제 요리하러 지금 시작해 볼게요. 출발! 고고! 일단 저희가 지금 마트에 왔습니다. 네, 마트에 와서 일단 음식할 재료를 지금 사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진짜 별로 안 비싸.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애호박이랑 청양고추. 기본 조미료는 다시다, 고춧가루, 이제 고추장, 이제 이거는 간마늘이에요. 간마늘, 미원, 그리고 설탕, 그리고 소금, 기본 이제 식초, 요리당 후추, 참기름, 마요네즈, 식용유, 이렇게 일단 기본 베이스로 시작할 겁니다. 요리 이제 바로 시작해 볼게요.
간장, 간장. 간장 넣었어, 근데 우리?
하나도 안 들어갔습니다.
아, 그래? 한번 돌려줘, 어떻게 그거. 아, 예술점도 이런 거.
아, 두 가지는 내가 봤을 때는 거의 1등 확률이 높은데 어느 정도 나오는 거 아니야?
김치 다 볶아가면서. 오, 참기름을 살짝 넣을까?
자, 1분 30초 남았습니다. 자, 30초.
너무 많은 게 나왔는데?
어우, 좋아. 아, 진짜 맛있다. 야, 끝났다, 이거 아주 그냥. 아름답다, 아름다워, 맛이.
이거 항상 끓여야 돼.
자, 20초. 다 끝났습니까?
좋아, 좋아. 와, 도안이 먹는 거 봐. 너무 맛있게 먹는데?
고기가 안 익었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어디?
안에가 빨간데.
소고기야. 오, 정량으로 딱, 어? 아, 씨. 그럴 시간이 없을 텐데. <laughs> 빨리빨리 해야지.
이 정도면 되겠지. 야, 근데 그 야채 빨리 될 때 나는 야채 안 익는다고, 진짜.
저 감자랑 호박 무치겠습니다.
감자 때문에 감자 먼저 무조건 먼저 끓여야지.
A few moments later.
청국장 볶음. 청국장 볶음.
괜찮다고 차마 말은 하기 싫지만 괜찮네.
그냥 뭐 보편적인 청국장.
이 맛이네.
간이 조금 약하네, 간이.
약한 것 같은데.
혼밥은
배달에서 시켜 먹는 거 같아. 배달 시켜 먹지.
아, 냄새 좋네.
밥이 좀 눌리겠다.
오.
아, 이거 못낸 것 봐.
아이, 너무 뻔하다.
야, 너무 너무 못냈다.
너무 뻔했다.
이거는 사실 실속이 없어, 실속이 없어.
대권 점수 드리겠습니다.
오, 치즈 들어가는 건 좋네.
둘이나 하나 딱.
비주얼은 좋네요, 확실히. 야, 오, 이거 봐. 이렇게 다 흘리고 먹어야 돼서 이게 안.
아, 이거는 먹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아,
이거 그러면 와,
이건 수전증이
먹는, 아, 그래?
집 치우는 게
먹는
있는 거야.
힘든데 또.
애가 이상한 거야?
먹는 사람이 이상.
이거 뭐뭐 들어가지? 햄, 감자.
이걸 근데 항상 집에서 혼자 먹을 때라고 생각을 해요.
혼자 이렇게 먹으면 되지.
컨텐츠니까.
아, 근데 너무 완두콩 맛이 너무 강한데요.
완두콩이요?
응. 아, 너무 그렇고.
아, 콘파이에요, 콘파이. 콘이 반만 넣었으면 좋았겠네, 이게 사실.
이건
좋아. 주고, 바로 주고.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좀 자고 일어나면
한 번 더. 아.
점수 확정하십니까? 아니면 올리거나 내릴 건가요?
고기. 자, 5,000원으로 다양한 요리를 내는 건 좋았으나 고기가 덜 익고 간이 배지 않았다. 된장찌개가 좋았다. 3점입니다.
네.
일단 3점.
이번에 청국장 했었는데 이번에 뭐 꼴등은 했지만 앞으로 그래도 혼자 자취생들이 먹기 좋은 요리 같은 거 더 많이 준비해서 더 색다른 재료로 더 혼자서 밥 먹기에 좋게끔 계속 발전해 나가면서 이런 영상 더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너무 아쉽게 이제 2등을 했는데 0.5점 차이로 했는데 뭐 어쨌든 다 이게 종합적인 평가로 나온 거라 이제 승패는 다 정해진 거니까 다음에는 1등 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요리에서 1등 하게 됐는데요. 그래도 뭐 영상으로 해서 같이 뭐 다른 사람들이 봐서 도움이 된다면은 저희도 또 다른 이제 요리로 다시 또 만날 수 있게끔 또 재밌는 걸로 많이 요리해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1등 했으니까 기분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영상 찍으면서 했던 요리들은 이제 저희가 영상 밑에 레시피 쫙 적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